동남아시아의 젊고 역동적인 나라, 다양한 문화와 언어가 존재하는 존중과 관용의 나라. 아시아의 에너지가 향하는 이곳에서 bbb 인도네시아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소통은 오해를 풀고 문제를 해결하며 사귐을 만듭니다. 다양한 언어와 문화에 대한 이해라는 바탕 위에 당신의 언어적 재능, 따뜻한 마음으로 베푸는 친절은 단지 통역이 아닌 진정한 소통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당시 방한한 외국인들이 낯선 문화와 언어 속에서 진정한 대한민국을 느낄 수 있도록 모인 지식인 봉사자들의 bbb 운동. 단지 통역 서비스가 아닌 따뜻한 정을 경험한 이들은 진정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전직 외교관, 교수, 학생, 주부, 회사원까지 각계각층에서 bbb 운동에 봉사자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개최된 대형 국제행사마다 bbb 운동은 행사의 성공 개최를 적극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현재 사천오백여 명의 봉사자가 이십 개의 언어로 통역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비비비에 걸려온 통역 요청은 팔십만 건이 넘습니다. 비비비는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로 나갑니다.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에서도 리오 아미고라는 이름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아시아가 하나 되는 인도네시아 아시안게임에서도 소통의 기적을 만들어가려고 합니다. 비비비 코리아는 이천십팔 년 팔월에서 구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기간에 bbb 인도네시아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한국어를 포함한 여덟 개 언어, 오백여 명의 인도네시아 봉사자의 참여로 만들어갈 인간 중심의 따뜻한 소통.
안녕하세요. bbb 인도네시아의 한국어 봉사자로 참여하게 된 데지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의 매력을 비비비로 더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고 기대가 됩니다. Semangat bbb Indonesia!
아시아의 에너지, 당신이 만들 친절, 존중, 관용, 소통. bbb. bbb 인도네시아 project.